푸딩으로 염색해 봤니? 이젠 shaking 푸딩 헤어 컬러를 소개할게. 암모니아는 NO! 세 가지 천연 오일과 세 가지 천연 허브 추출물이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 이제 푸딩을 만들어 볼까? 일제와 이제를 넣고 shaking shaking 신나게 흔들어봐. 말랑말랑 탱탱. 와, 정말로 푸딩이 완성됐어. 귀찮은 빗질 NO! 흐르는 거품도 NO! 그냥 섞고 흔들고 바르면 끝! 푸딩 헤어 컬러가 엔젤링이 살아있는 염색을 완성시켜줄 거야. 가장 트렌디한 컬러로 구성된 푸딩 컬러. vivid한 푸딩 컬러가 너를 누구보다 bling bling하게 만들어줄 거야. 푸딩으로 염색해봤니? Shaking shaking 흔들어 볼래?